여기다! <laughs> 이 힘은 정말이지 매력적이야. 숨겨진 진실은 낭비에 불과하지. 겁쟁이! 모두 검게 물들여주지. 명심해, 드레이븐. 가진 만큼만 거는 거야. 이 세계에도 다음 세계에도 내 자리는 있더군. 이게 바로 어둠의 정점이다. 제대로 된 의상이지. 난 상류층의 큰손이라고. 내 재킷을 태워버리다니. 브랜드, 이건 청구하겠어. 닌자 역할 따위는 필요 없다고 말했을 텐데. 장난은 여기까지다. 겉모습만 화려한 게 전부가 아니라고. 다들 내 옷만 쳐다보다 멋 모르고 당하겠군. 내 후원자들이 널 궁금해하더군. 모두 생명수를 마셨지. 영광인 줄 알아라. 잘 봐라. 힘에는 대가가 따르지. 납득할 만한 대가가. 아주 긴 밤이 되겠군. 같이 즐겨볼까? 말자, 너는 생명수의 성분을 알고 있었지? 또 덤벼봐! 하! 난 특별 클럽의 회원이지. 걱정 마. 너희도 곧 함께하게 될 거니까. 이게 생명수의 힘이다. 진정한 힘에는 그에 맞는 의상도 필요한 법. 보아라! 야! 하우스가 이기기 마련. 날 찾고 있나? 내 옷을 좀처럼 마음에 들어하지 않더군. <laughs> 내 투자자들이 지켜보고 있다. 야! 멋지게 끝내주지. 채하! 이쪽이다. 그림자의 뜻대로 혼돈을 일으키리라. 사람을 처리하는 일에선 둘째가라면 서럽지. 진실을 알려주마. 이 힘과 함께라면 평생 해주겠어. 옷이 좀 끼는군. <laughs> 아무도 날 막을 순 없다. 생명수를 준 게 너였지 말자. 고대신을 불러들인 게 너라고. 넌 내 상대가 안 돼. 앞으로도 그럴 거고. 생명수가 내게 깨달음을 줬지.
멋지군. 그분도 최고야. <laughs> 절대 나처럼 될 순 없지. 고대신도 쫙 빼입은 제드 앞에선 사족을 못 쓴다니까. 범죄도시는 그저 시작에 불과해. 진정한 어둠이다. 내 구역에서 꺼져, 얼간이. 죽어라! 우린 복화술사 따위 필요 없어. 저리 가라, 꼬맹이. <laughs> 내 할 일은 끝났고 이제 넌 후원자들에게 넘겨주지. 윗분들이 지켜보고 계신다. 내 옷에 피 묻히지 마. 생명수는 생각보다 복잡한 물질이야. 너무 느려! 한 수 가르쳐주지. 아, 유명 도박사 드레이븐께서 납시였군. 이번엔 또 뭘 이루러 오셨나? 넌 누구지, 르블랑? 아, 이렇게 해야겠군. 넌 대체 뭐지? 해는 지지 않고 빛은 영원하며 그림자는 때를 기다리리라. <laughs> 내 실력을 보여주지. 어둠은 순수 그 자체다. <laughs> 난 네 뒤의 그림자요, 마음속 어둠이다. 이사회가 날 복직시켰나 보군. <laughs> 영원히 다가온다. 사라져라. 이렇게 멋진 제드 본 적이 있나? 그 방패로는 진실을 가릴 수 없어, 레오나. 너도 알잖아. 그림자한테 달려드는 건가? 진실에는 대가가 따른다. 모든 성공 뒤에는 추악한 이면이 있지. 꽤 흥미로운 녀석이군. 비밀을 알려줄까? 전부 다 나야. 생명수 주문량을 두 배로 늘리지. 물건은 공짜로 넘기도록. 살아있는 그림자를 경외하라. 이건 예상 못했나 보지. 예! 변화의 바람이 불어온다. 누구도 막지 못해. <laughs> 상상도 못할 죽음을 안겨주마. 모두 어둠에 빠질 것이다. 난 모든 그림자에 존재해. 죽음 따윈 의미 없지. 하! 웃기군. 어둠에 취하는군. 거래는 질리도록 해봤지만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더라고. 벌써 놀랐나? 이제 시작인데. 야! 조용! 다들 날 우러러본다.
너무 늦었어, 마스터 이. 녹스베가스는 어둠의 몫이야. 브랜드, 너 머리에 불 붙었어. 잘 보고 배워라. <laughs> 그들이 생명수에. 네가 펜트하우스 밖으로 나오다니 별일이군. 문제라도 있나? 야! 멍청하긴! 도시가 빛날수록 그림자는 짙어지는 법. 도망가도 모자랄 판에 더 가까이 오시겠다. 영혼을 맛봐라. 상대도 봐가면서 덤벼야지. 휘황찬란한 겉모습 뒤에 몸부림치는 고통을 보아라. 넌 애당초 상대가 안 돼. 어차피 무너질 거야. 왜 다들 헛수고지? 죽음을 넘어서면 보상이 따르는 법. 다들 어떻게 될지 알잖아. 난 내 미래를 위해 움직였을 뿐이야. 세계가 다시 태어나는 마당에 옷 정도는 차려입어야지. 내 그림자는 빛의 들러리 따위가 아니야. 어둠이 우리의 진정한 모습을 이끌어내리라. 스타일도 생명수도 모두 챙겼지. 내가 한 일은 시작에 불과하다. 그래, 아차 싶은 그 표정, 바로 그거야. 상류사회의 맛이 어때? 정 그렇게 나오신다면 화! 이런 말이 있지. 옷이 사람을 완성하고 사람은 한층 더 진화한다고. 장관을 목도할 준비는 됐나? 이해도 못하면서 두려워하긴. <laughs> 늦었어. 이렇게 멋들어진 옷을 입고 가만히 있을 순 없지. 이 도시는 전부 다 내 거야. 잘 가, 레오나. 이제 변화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어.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다. 야! 널 짓밟는 내 모습이 아름다워 미치겠군. 네가 아무리 무한한 존재라도 힘은 나에게 있다. 시시하군.